요즘 똑똑한 사람들 아파트 팔고 이곳으로 갑니다. 노후 주거의 새로운 흐름, 신축보다 현명한 선택은? 안녕하세요. 정왕동 에이스 부동산입니다. 요즘 현장에서 손님들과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씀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이제 아이들 다 결혼시키고 나면 아파트 팔고 이사 가야겠어요. 신축 아파트 값이 올라서 자산 가치는 높아졌지만 막상 은퇴하고 하루 종일 집에 있어 보면 생각이 달라지더랍니다. 신축 아파트가 노후에는 불편한 이유, 어느 육십 대 고객님 이야기입니다. 새로 지은 대단지 아파트로 이사 오셨을 때는 너무 좋았대요. 엘리베이터도 빠르고 커뮤니티 시설도 깔끔하고 관리도 잘 되고요. 그런데 은퇴하고 하루 종일 집에 있다 보니 사람이 보이질 않아요. 엘리베이터에서 인사도 없고 담배 한 대 피우려고 나갔다가도 며칠 전에는 관리실에서 민원이 들어왔다고 전화가 왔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냄새가 난다고요. 그 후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도 눈치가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이웃과 눈 마주칠 일도 없고 관리비는 비싸고 커뮤니티는 젊은 세대 중심이라 어르신들은 이용하기가 부담스럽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똑똑한 사람들의 선택, 그래서 요즘 흐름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를 팔고 생활 편의가 좋은 곳으로 이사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병원, 약국, 시장, 버스 정류장이 가까운 곳, 집에서 바로 들고 나가 편하게 오갈 수 있는 구조, 이웃과 인사 나눌 수 있는 골목과 상권. 이 세 가지가 요즘 오십 칠십 세대 분들의 노후 주거 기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왕동이나 시흥 쪽만 봐도 예전엔 신축 아파트만 찾던 분들이 이제는 저층 아파트, 다세대, 단독 주택을 선호하는 흐름으로 바뀌고 있어요. 실제 현장 사례, 최근 저희 사무실에도 이런 문의가 많습니다. 지금 아파트 팔면 세금 조금 내더라도 병원 가깝고 시장 있는 쪽으로 옮기고 싶어요. 특히 정왕동 중심 상권 부근의 저층 아파트, 주택 등 엘리베이터 없이 바로 오르내릴 수 있고 관리비 부담이 거의 없어 노년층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거주 공간 일부를 원룸으로 임대해 월세 수익까지 함께 챙기는 구조로 바꾸는 분들도 늘었죠. 이건 단순한 이사가 아니라 노후 포트폴리오 재정비입니다. 에이스 부동산의 조언. 노후 주거는 단순히 작은 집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생활의 동선, 건강, 그리고 사람 관계까지 다시 설계하는 일입니다. 버스 정류장, 병원, 시장 가까운 곳, 엘리베이터 의존도 낮은 저층 구조, 임대 수익 가능성 있는 다가구형 주택, 이 세 가지가 있다면 그게 바로 현명한 노후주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신축 프리미엄보다 생활 프리미엄을 찾는 시대가 왔습니다. 돈이 아닌 시간과 관계, 편안함의 가치로 바뀌고 있는 거죠.
여러분의 노후 주거 지금부터 미리 준비해두면 나중엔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지금까지 정왕동 에이스부동산이었습니다. 노후 주거에 대해 고민 중이시라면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현명한 하루 보내세요.